어, 고마워요.
아, 네, 제가 감사합니다.
같이 봐야 돼.
네, 밑에가 너무 없어.
안 뛸라 그랬는데.
안돼, 안돼. 해버려. 쏴버려. Nice shot, nice shot. 진포 nice shot. 잘 땡겼다.
저분은 친구분이에요?
동생이에요, 동생. 예.
어려운
저 친구도 수원대 콘돌입니다.
아, 네, 그 아까 형준이 형한테 들었어요. 근데 잘하고 좀 잘해야 아는 척이라도 하지. <laughs> 못하면.
<laughs>
어?
왜 안 뛸라 그랬는데 뛰게 만드는 거야.
뛰셔야죠, 왔는데.
아니, 아니. 안 그래도 어제 대회기도 하고 뭐 땀도 많이 나가지고.
어제 대회 뛰고 오셨어요?
네. 개발려 갔어.
어디 대회 나가신 거예요?
서울시 대축전 나갔는데.
대축전이요?
예. 아, 그 부대표로 나간 거라.
오.
구로에 팀이 없어요? <laughs>
에이, 또 말씀을 또 그렇게 하시면. <laughs>
혹시나 넌 운동한 지 얼마나 됐길래 감이 아예 없어.
한참 됐죠. 네?
딴 데서도 안 했어?
네, 복싱하는 거 말고는.
잘하니까 좋다. 어디?
바로 올려야 돼. 에이, 튀겼으면 안 되는데. Nice, nice.
아, 자빠졌어?
일단 수비만 좀 열심히 하면서 좀 뛰어봐.
네.
그러니까. 아니, 그냥 호티스트 팀이네. 하나, 둘, 셋, 넷.
작년에 홍대부터 되게 아니요?
잘했어?
어이, 세영이 형 good D.
재배치였어.
인사하고 막 그랬는데.
세영이 형 good D, good D. 올려. 그래, 그래, 그래.
형 봐봐! 골대를 먼저 보라, 골대를!
30번 인천대 아닌가?
아닌가? 30번? 몰라. 물어봐. 어이.
지고 있냐?
응. 맞아.
허리가 너무 아픈데? 이상한데 허리가 아픈가?
여기. 아우.
이거 끝나기 전에 안 오면 5분 눌러줘.
네. 뭐가 안 오면? 아, 형 안 오면?
오우. Noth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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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thing.
올려야 돼! 3!
3 아니야?
2! Shot clock 확인해, shot clock! 어? Nice.
잠이 아직도 안 깨져.
몸이 아직 자고 있는 것 같아.
근데 그 정도라고?
생각보다 낮아서 너무 놀랐어.
골대?
아니.
상대. 아, 점프가. 근데 골대 낮지 않아? 오! 잘한다. 왼손잡이인데 오른손 잘 치네.
누구예요? 이름?
이름은 몰라.
백컷, 백컷. 수비 하나 집중해봐, 수비 하나.
어, 오른손 잘 치잖아.
선수 아니에요?
그런가?
응?
어우.
박스 아웃!
크다.
오이. 까비, 까비.
나이스, 잘 물었다. 3! 오이.
3점?
헤이, 수비 하나 해봐, 수비 하나. 맞아요, 맞아요.
왜냐면 아까 우리 1쿼터에 25점인가로 끝나지 않았어?
예. 아니, 저희 19였어요, 저희가. 지고 있었어.
아, 우리가 지금
어. 에?
이건 손잡이도 많아.
역시 서울인가? 대전에 진짜 통틀어서 한두 명 있을까 말까 하네.
8, 7, 6, 5, 4.
렌즈 한쪽이 없는데? 어디 갔어?
팀 파울. 민성이 형, 팀 파울. 페널티 one shot.
오비와이트 됐던 것 같기도 하고.
민철이 형한테 말 붙여봐.
이따가.
응. 너랑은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. 열 뛰던가?
맞고 하나 있어, 맞고 하나 있어. 팀 파울도 하나 있고. 쉬운 거 주지 마. 10, 9, 8,
말해줘, 말해.
3.4초야.
수비가 그냥 지워져 버렸네.
스위치 할 거면 스위치 한다고 말해주고.
2, 1. 들어왔다.